anyone else you can do. 한 아이의 엄마처럼 보이는 영화의 주인공 젠마 그리고 남편 톰과 평범한 부부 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리들. 하지만. 사실 이곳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이 일이 있기 며칠 전 잼만은 평범한 유치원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톰은 정원사였죠. 이들은 함께 살 곳을 찾던 도중 우연히 한 중개인을 만나게 됩니다. 중개인 마티는 조금 기묘했죠. Yonder is a wonderful development. Both tranquil and practical, it has all you'd need and all you'd want. Just the right distance. Oh. Ready. Yeah, ready. Ready. 그렇게 마틴을 따라 주거지역 용도로 향하는 이들 이곳은 똑같은 집으로 질비했죠 또 이상하리만큼 어떤 냄새도 소음도 없었습니다 마틴의 집 It's good. It's good. I love it. I love the. I love the single hue. You've got it all worked out. This house is forever. Do you have children? No. And not yet. No. Not yet. So when are people due to move in? 그런데 마틴이 사라집니다. Martin? Martin? His car's gone. Good. Let's get the fuck out of here. 이때다 싶어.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는 이들. 그런데. Wait. Where you think it g o s back there? 출구를 도저히 찾을 수 없었죠. Number 9 again. Did we just do some kind of loop? What the fuck? Okay, c o m e on. Give me a go? You w a n n a go? Yeah. 사실 계속 돌고 돌았더니 돼. Number fucking 9 again. 게다가 휴대폰은 터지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밤이 되고, 이들은 구호에서 하룻밤 머물기로 합니다. 허기에 냉장고에 있는 샴페인과 딸기를 꺼내게 되는데요. 아무 맛도 없었습니다. 어떤 소음도 없는 이곳은 도리어 불편하기까지 했죠. 다음날 출구를 찾기 위해 지붕 위로 올라가는 톰 그런데 what do you see? Tom, what do you see? 출구가 안 보이자 이들은 태양이 있는 방향으로 직진해 걸어가게 됩니다. 무작정 직진한 이들의 끝엔 불이 켜진 한 집이 있었죠. 그런데 이들은 또다시 구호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외인 생활용품과 식료품이 담긴 상자가 도로에 덩그러니 있었고, 더는 못 참겠는 톰은 방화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런데, 소방관은 커녕 그 누구도 찾아오지 않았죠. 다음날, 이들은 한 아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집도 그대로였죠. 이들은 결국 매일매일 금방 자라는 이 아이와 함께 지내게 됩니다. every other goddamn house we looked at we wouldn't have ended up here so i'm to blame how is this my fault tom you creepy little mutant measure me measure me measure me am i bigger today yes you're bigger today that boy is always watching. That's not a boy. 그런데. 톰은 귀에 보이는 이 땅을 무작정 파기 시작하고 쓰레기를 담은 상자는 눈 깜짝할 새에 사라졌습니다. Did you Did you move the box? 정말로 이 아이는 24시간 이들을 감시하고 따라 했습니다 다음 날. a l r g h I'm g o head back out. 토미, 예나 지금이나 유일하게 할수 있는 건 단서를 찾기 위한 땅 파기 정도였습니다. 잼만은 지독하게 반복되는 평화로운 일상에 갇힌 채 살아갔죠. 그래서 이들은 아주 사소한 것에도 즐거워했습니다. Good night. Good night, mother. I'm not your mother. 시간이 갈수록 이들의 관계는 점점 소원해지고, 다음날 yeah. Yeah, 이들은 이 일상에 점점 익숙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아이의 이상한 행동 때문에 적응이 되려 해도 금방 깨지게 되죠. 와, <laughs> 어느 날 사라진 아이. Did you see the boy? <웃음> no. <웃음> 아이를 찾게 된 젬마. Where did you go? 그리고 그의 손에 든 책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책에는 알수 없는 문자와 그림들이 있었죠. 하루 종일 사라졌던 이 아이가 뭘 했는지 알기 위해 젬마는 게임으로 아이를 유인합니다. Where were you today? I'm not allowed to say. Let's play a game. Let's play pretend. Can you pretend to be Tom? Gemma, stay. Is there anyone else you can do? Someone you met today? 그런데. I am not your mother. s h e l a mother. You are home. 지내면 지낼수록 미스터리만 늘어만 갔고 땅만 파던 톰은 점점 쇠약해졌죠. 가장 무서운 건 바로 그 아이입니다. Why you being polite? 무서운 속도로 자란 그 아이는 성인이 되 있었죠. Is it f r 이들은 이제 그를 힘으로 제압할 수도 없게 됩니다. 그래서 잼만은 더 쇠약해지기 전에 결단을 내리려 하는데. 그가 안 보일 때, 잼마는 차에 숨게 되고, 곡괭이를 들어 그를 치게 되죠. 그런데, 상상도 못했던 것들이 이곳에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기이한 일상에 갇혀 울부짖는 잼마와 같은 또 다른 사람들. 제마는 쉴새 없이 알수 없는 곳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는데, 과연 제마와 톰을 이곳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 영화의 배경 설정은 제목에서 볼수 있다시피 간단합니다. 비바리움의 뜻은 어떤 연구를 위한 동물 사육장이라는 뜻입니다. 젬마와 톰은 이 비바리움에 넣어졌고 결국 그들은 누군가의 관찰 대상이 된 것이죠. 관찰 대상이 된 이들은 당연히 이곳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누가 봐도 획일화된 집들이 끝없이 나열된 이 공간은 어쩌면 완벽한 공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어떤 소음도 냄새도 없는 모든 게 완벽하게 준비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리어 이들은 이런 완벽함 때문에 왠지 모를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계급도 없고 집뿐만 아니라 구름마저 똑같이 생겨버린 이곳은 당연하게도 다양성을 찾아볼 수 없는 공간입니다. 이를 통해서 어쩌면 영화 속 하나의 메시지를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성이 소화된 사회가 얼마나 고독하고 무서울지를 말이죠. 어느 날 갑자기 욘더에 던져진 젬마와 톰, 이곳에 내던져진 이들은 나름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기 위해 아등바등하며 살아갑니다. 젠만은 자동차에 스며든 냄새를 맡으며 과거를 추억하고, 톰은 이곳에서 벗어나기 위해 죽기 살기로 땅을 파기 시작하죠. 하지만 단지 그뿐. 시간이 갈수록 이들이 하는 행위는 무의미를 향해 치닫게 되고, 결국 체파키를 도는 다람쥐의 삶과 유사해 보이게 됩니다. 이 점에서 과연 인간이 뭘 개성화되고 획기화된 거대한 사회로부터 자신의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게 애초에 가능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대목이었습니다. 또 영화 초반에 뻐꾸기와 둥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스스로 둥지를 만들지 않고 다른 새의 둥지를 빼앗아 알을 낳고 가는 뻐꾸기. 그리고 이곳에서 태어난 뻐꾸기 새끼는 양부모의 둥지에서 자라면서 원래 둥지의 아기새의 먹이를 빼앗아 먹고 결국엔 밀어내 죽이게 됩니다. 하지만 톰은 이는 자연 법칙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하게 되죠. 이와 비슷하게 미지의 존재는 생판 남인 제마와 톰의 품 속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미지의 존재가 웬만큼 자라게 되자 키워준 이들의 존재는 다소 무의미해지죠. 이와 같은 맥락에서 쇠약해지고 무의미해진 제마와 톰의 비극은 이 미지의 존재에게 단지 자연 법칙일 뿐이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영화 비바리움이었습니다.